아니, 생각을 우리가 30명이면은 아직 음식물 쓰레기 그러면 얼만데요.
예, 그쵸.
그럼 다 철거하고 새로 꾸미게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아예 그냥 아까 했던 망가진 무권리들은 하면 안 됩니다.
그럼 고시원 하다가 뭐 매각하거나 그만두는 경우는 어떤 사람?
예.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리모델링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뭐 진짜 노후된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완전 철거를 하나요?
예.
아니면은 일부 수정을 좀 하는 건가요?
아, 거의 철거를 한다 봐야 되겠죠. 껍데기 빼고 다 해야 되니까요. 건물 빼고 다 철거해야 됩니다.
음, 네, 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래됐다는 이야기 자체는 화장실, 샤워실이 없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아무리 싼 거라도 이게 리모델링 하는 공사 기간 동안 임대 못 놓고 그리고 또 재료부터 다시 다 채워야 되니까 그 시간적인 비용이나 임대를 못 받는 걸 계산해 보면은 오히려 그냥 지금 차 있고 새 고시원을 인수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말씀이죠.
그럼 다 철거하고 새로 꾸미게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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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초보자들은 그게 맞습니다. 그리고 공사하는 과정 자체를 아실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거는 제가 기회비용을 생각하고요. 그러니 자금 조달 대회가 제대로 된 고시원 창업을 저는 권해드립니다.
음, 네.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그 많은 자영업자들이 어려워하고 뭐 저도 여러 군데 뭐 검색을 해봤지만 뭐 노래방이라든지 뭐 이런 다중 이용 시설들이 상가들이 무권리로 나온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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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있습니다.
고시원은 어떻습니까, 요즘에?
고시원은 말 그대로 대혼돈입니다.
네.
왜냐면은 지금 말 코로나19에 따라서 지역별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어, 네. 아, 네.
대학가는 아시다시피 거의 지금 전멸이라 봐야 되겠죠.
음, 네.
왜냐면 학생들 수업을 안 하니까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나름대로 괜찮아요. 근데 이제 아까 노후한 시설들은 안 가요.
네. 그쵸.
왜냐면 같은 가격인데 요즘에는 고시원들이 일시적인 수요 공백이 생겼잖아요.
아예 안 끊어야죠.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같은 돈이면은 당연히 시설 좋은 데를 가겠죠.
네.
위치 좋은 데를 가겠죠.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노후화된 고시원들은 아예 안 됩니다.
그쵸, 그쵸. 네. 음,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는 운영 영역에 따라 특별하지 않으면 나름대로 괜찮아요.
네.
다른 자영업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좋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럼 지금 뭐 고시원 매물 중에서 그런 뭐 코로나로 이유로 해서 무권리로 나온 매물들도 많이 있나요?
예. 네. 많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요.
네.
너는 원래는 없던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아, 나오기 시작했다.
예.
어.
조금 됐습니다.
근데 그런 매물들, 그러니까 무권리로 된 고시원들을 보러 가면은 대부분 어떤가요?
네.
그 고시원 모습이.
그거는 무권리도 천차만별입니다. 첫 번째 뭐냐면은 건물주들이 내는 매물이 있어요.
네네네. 아, 네네.
건물주들 매물들은 괜찮아요. 제가 무권리도 창업을 한 5개 정도 했는데요.
네네네.
사실은 꽤 괜찮은 데도 있어요.
오,
또 노이고. 아, 근데 아예 그냥 아까 했던 망가진 무권리들은 하면 안 됩니다.
음,
제가 코로나 이전에는 무권리를 못하게 했어요.
네.
왜냐면 다 망한 거 놓을 테니까.
네네네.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역적으로라든지 아니 건물주들 가지고 임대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편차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무권리 중에서도 요즘에 괜찮은 것들도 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음, 네.
흔히 건지는 편이 맞겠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요즘 무권리가 많이 나오니까 고시원이 아니라 다른 뭐 창업 물건도 보면은 보통 이제 무권리 물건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권리는 무권리인데 월세가 비싼 거죠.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명동이나 이대 상권 가면은 이게 뭐 정말 코로나 때 장사가 안 되는데 월세를 계산해 보면은 너무 뭐 300, 400 뭐 이래버리니까 월세를 사실은 버틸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아, 예. 그렇죠.
예, 그럼 고시원은 이런 건 어떻습니까?
그 매물들은 안 합니다. 강남의 임대들, 아까 했던 가장 중요한 비용이잖아요.
음, 네, 네,
그 비용 자체가 너무 비싼 데들은 해서는 경쟁력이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코로나19 자체가 사실은 우리가 기대는 빨리 끝나길 기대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도 일반 투자가들이 버틸 수 있는 기간 자체가 부족할 수도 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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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금들이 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심해서 안 됩니다. 3개월 정도 이내에 나름대로 길으면 6개월 정도에 정상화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고시원들을 해가지고 무권리는 하게 합니다.
네. 아, 그러면 그 월세 비중이 고시원 방 몇 개 정도로 돼야지만 이게 월세가 저렴하거나 뭐 그런 기준이 있을까요?
예. 예. 그런 기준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네,
이제 예를 들어 월세 600만 원인데요.
네, 네, 네,
방이 50개예요. 근데 월세가 450만 원인데 방이 30개예요.
네, 네.
그러면 어느 게 월세가 쌀까요?
450만 원에 40개요?
30개예요.
30개?
예. 단순하게 그냥 보면요.
그럼 15, 잠깐만요.
그렇죠.
네, 15, 12, 6, 6, 예, 50개가 싼데요, 그럼.
12.5겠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그걸 몰라가지고, 이번에 제가 질문 드린 거 일반인 모르기 때문에 그 단순히 600만 원이 비싸다 생각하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이게 방 개수로 한번 나눠봐면 답이 나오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게만 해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
아, 그쵸, 그쵸. 그럼 이제 그 방 개수의 임대료에서 내가 받는 고시원 월세를 하면은 방단 이제 수익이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 역시 작가님 빠르시네요.
아,
일반인들 몰라가지고 그냥, 원룸, 그렇죠.
네. 그쵸. 그냥, 아유, 600만 너무 비싼데. 예, 예.
원룸 50개인데 700만 원을 그래요.
아, 예, 예.
사실 비싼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근데 원룸 30개 450 훨씬 비싼 거죠.
아, 아, 진짜 근데 이게 고시 특수 물건이라서 이게 일반인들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예. 특수물건 맞습니다. 없어요.
예, 눈탱이를 맞을 가능성이 높고, 아, 이거 진짜 장난을 많이 칠 것 같아요, 사실.
없어요.
예.
사실은 그래서 제가 뭐 흔히 하는 이야기로 그들만의 니거였어요.
음,
고시원은 건물주만 하는 줄 알고 있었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네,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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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창업? 고시원 창업을 한다고?
그쵸, 그쵸. 뭐 건물 있어?
그것도 그렇죠.
예, 이거 그런 거죠.
똑같은 이야기예요.
예, 예, 네,
재벌이 두 번째 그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지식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그쵸. 아,
제가 창업하고 책을 쓸 때도 그랬어요.
음,
근데 이제 그렇게 제가 기본적인 정보를 좀 갖자, 우리 공부 좀 하자. 그래서 쉽게 접한 유튜브를 좀 보고, 그러면 고시원 책 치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예. 네, 네, 네.
그래서 좀 보고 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래 재산 크게 들어가는데.
아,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좀 더 쉬워지겠죠.
아, 그쵸, 예.
매물 볼 때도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쵸, 네.
예.
그럼 고시원이 이제 보통 이제 소액 자본으로 고수익을 올릴 수 있고, 뭐, 주거다 보니까 상업시설보다 안정적으로 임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그럼 고시원 하다가 뭐 매각하거나 그만두는 경우는 어떤 사례들이 있죠?
네. 네. 예. 고시원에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네, 네네,
첫 번째 케이스는 제가 볼 때 한 80, 90% 될 것 같아요.
네,
속도면 장사 안 돼서 그만두는 거죠.
아, 운영 능력의 측면에서 그군요.
예, 돈이 안 되게 자기가 기대했던 거 기대 수익이 못 미치니까 그만두겠죠.
아, 네.
솔직한 이야기고요.
어, 네, 그쵸, 그쵸.
그게 대부분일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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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많지는 않지만은 자기가 고시원 창업을 했는데 아, 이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
그러면 자기 더 큰 거 하고 싶은 거예요.
아, 갈아타기라는 거군요.
예, 실제로 고시원들을 몇 개 운영하는 분들 꽤 있거든요.
아, 아, 네.
그럼 그분들 팔고 더 큰 걸 하는 거죠.
아,
맞죠? 크게 두 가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나머지 이유들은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아파서 그만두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고시원들이 잘, 저는 사실 가까운 데 좀 창업을 해드리는데, 예를 들면 송파에서 인천이에요.
네, 네. <laughs> 못하죠, 그건.
돈 된다고.
네.
아, 처음에 돈 되면 해요, 처음에는.
음, 음, 네, 그쵸.
근데 멀매를 오래 못 하잖아요. 그럼 매각해야 돼요.
아,
그래도 직장인들을 직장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지방으로 발령이 나버려요.
음,
근데 실제적으로 매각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되겠죠.
그쵸, 그쵸.
그런 케이스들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냥 뭐 월세 수익도 월세 수익이지만 그냥 정말 내가 손 하나도 안 대고 <laughs> 월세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군요.
예. 그렇지. 착각이 그죠. 우리 무인화 무인화 그러지만은, 아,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사실은 세상에 정성 안 들이게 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그쵸.
시간을 적게 들이는 건 가능하지만은 100% 무인화는 불가능합니다.
네, 네, 그쵸, 그쵸.
뭐 어떤 유튜브에서 뭐 일주일에 한 번 간다는 거 있을 수 없습니다.
그쵸.
한 시간 가지고.
네,
아니, 생각을 우리가 30명이면은 아직 음식물 쓰레기 그거만 얼만데요.
네, 그쵸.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네,
그리고 주인이 그렇게 안 나타나는데 장사가 잘 될까요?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적게 가고 시간을 좀 줄이는 건 가능하지, 횟수는 줄이는 건 가능하지만은, 왜, 그건 무인화 장치를 하고 시스템을 갖추면 되겠지만은, 그렇죠?
네, 네.
근데 뭐 일주일에 한 시간? 아, 그거는 뭐 희망사항으로 봐주겠습니다.
네, 무인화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 게 제 친구가 이제 코인 노래방을 운영했어요.
예. 아, 코인 노래방, 예, 예, 예.
했는데 거기 진짜 완전 무인이에요. 그러니까 동전 교환기까지도 스마트폰으로 그 교환을 해줄 수 있고 CCTV도 다 이제 보였단 말이에요.
예, 가능할 수 있겠죠? 예, 예. 가능하죠. 예,
근데 이제 그래서 다 무인처럼 보이는데 친구가 항상 그 코인 노래방 창구에 있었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사실 겉으로는 무인한데 들여다보면 사실 유인인 거죠.
<laughs>
사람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사람이 조금은 있어야 돼요.
네.
우리가, 아니, 그 전산도 컴퓨터로 그러잖아요. 컴퓨터로 자료 입력 안 하고 놓을 수가 있나요?
없죠, 없죠. 네, 네, 맞습니다.
똑같은 논리예요, 사실은요.
예.
일정 부분은 투자를 해야 되고요.
네,
초기에는 특히 오픈하자마자 무인화 생각하시는데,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네, 네.
고시원도 모르고, 입주민도 모르고, 시설도 모르는데, 그렇죠?
그쵸. 예. 네.
그리고 서로 얼굴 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쵸, 그쵸, 맞죠. 예.
일정 기간은 노동하셔야 돼요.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음, 음,
<laughs> 너무, 너무 큰 거 바라지 마시고, 무인화 할 수는 있어요.
네. 아,
100% 안 됩니다.